안녕하세요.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준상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연구소에서 바라본 북한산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정통 사이코드라마의 추억과 Acting In을 소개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The Classical Psychodrama of Moreno 그리고 러브백이라는 제목으로 영국의 심리극 전문가 마샤 카프가 천구백팔십 년 An International Journal for Humanistic Psychology에 발표한 글을 소개하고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마샤 카프는 우리나라에 출판된 심리극의 세계라는 번역서의 공저자 중 한 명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부터 The Classical Psychodrama of Moreno 번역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부 문장과 단어는 제가 다듬거나 추가했습니다. 디렉터는 진행자로 번역했고 Classical Psychodrama Session은 번역 없이 그대로 읽겠습니다.
클래시컬 사이코드라마 세션은 훈련된 심리극 진행자의 진행하에 다른 참가자, 보조자들의 도움을 받아 특정 주제나 중요한 삶의 경험을 주인공이 연기하는 생생하고 신랄한 연극이다. 무대는 누군가의 생활 공간을 물리적으로 표현한다. 그룹 구성원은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 그들은 주어진 문제를 관찰하고 반응하는데 주변 인물들보다 더 과장되게 반응한다. 클래시컬 사이코드라마 세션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진다. 웜업, 상연, 그리고 토론 또는 공유의 시간이다. 웜업은 참가자, 진행자 및 그룹이 연기를 준비하는 심리극 세션의 초기 단계이다. 서로 응답하기, 발견하기, 그리고 탐구할 상황을 발견하고 토론하기 등을 통해 그룹 구성원은 서로를 알아간다. 워밍업은 자발성을 촉진하는데 여기에는 신체적 움직임이나 연기, 개별적인 심리학적 조사, 행동의 사회적 의미를 살펴보는 것, 그리고 게임과 판타지 등이 포함될 수 있다. 세션의 두 번째 부분은 상연이다. 문제는 생활 공간, 부엌, 침실 또는 사무실에서 나타난다. 상황이 실제로 발생하는 곳마다 문제의 핵심인 핵심 이벤트가 극적으로 나타난다. 관객은 주인공을 지원하도록 선택되기도 한다. 행위하는 동안 진행자는 각 참가자가 각 장면의 감정을 명확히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진행자는 주요 이슈에 집중하도록 돕고 모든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독려한다. 역할 바꾸기, 이중자아 기법 및 독백과 같은 기술이 사용된다.
행위는 문제 해결로 안내된다. 사람은 인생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을 볼 수 있고 무엇을 하는가의 모든 잠재력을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상연 이후 토론 또는 공유의 시간에서 관객들은 주인공과 함께 드라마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을 공유한다. 모레노는 이 섹션을 피드백보다는 러브백이라고 불렀다. 주인공은 자신이 제시한 내용이 인간적이며 수용 가능하다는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룹 구성원은 주인공과 동일시되는 범위를 공유할 수 있다. 그룹 구성원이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측면을 논의한다. 이것은 종종 새로운 통찰력과 정서적 문제를 다루는 능력을 가져온다. 모레노에게는 과정 자체가 결과만큼이나 중요했다. 그는 천구백삼십사 년에 다음과 같이 썼다. 만약 십구 세기가 인류의 가장 낮은 공통분모인 무의식을 찾았다고 한다면 이십 세기는 자발성과 창조성이라는 가장 높은 공통분모를 발견하거나 재발견했다.
지금부터 번역문에 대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심리극 진행자, 심리극 보조자, 무대, 관객의 역할을 요약 설명하면서 심리극의 네 가지 요소를 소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극은 일상보다 더 과장된 몸짓과 표정과 발성이 들어갑니다. 그런 점에서 주인공의 주변 인물의 역할을 맡은 사람은 실제 인물보다 더 과장된 모습을 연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심리극 속 캐릭터는 주인공이 제공하는 정보와 보조자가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고 표현하는지에 따라서 실제 인물보다 부분적으로 혹은 전반적으로 과장된 묘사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가 사이코드라마 커브라고 부르는 홀랜더 커브를 함께 보시면 시각적으로 조금 더 도움될 것 같습니다.
웜업은 참가자, 진행자 및 그룹이 연기를 준비하는 심리극 세션의 초기 단계이다. 서로 응답하기, 발견하기, 그리고 탐구할 상황을 발견하고 토론하기 등을 통해 그룹 구성원은 서로를 알아간다. 워밍업은 자발성을 촉진하는데 여기에는 신체적 움직임이나 연기, 개별적인 심리학적 조사, 행동의 사회적 의미를 살펴보는 것, 그리고 게임과 판타지 등이 포함될 수 있다. 세션의 두 번째 부분은 상연이다. 문제는 생활 공간, 부엌, 침실 또는 사무실에서 나타난다. 상황이 실제로 발생하는 곳마다 문제의 핵심인 핵심 이벤트가 극적으로 나타난다. 관객은 주인공을 지원하도록 선택되기도 한다. 행위하는 동안 진행자는 각 참가자가 각 장면의 감정을 명확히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진행자는 주요 이슈에 집중하도록 돕고 모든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독려한다. 역할 바꾸기, 이중자아 기법 및 독백과 같은 기술이 사용된다.
행위는 문제 해결로 안내된다. 사람은 인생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을 볼 수 있고 무엇을 하는가의 모든 잠재력을 볼 수 있다.
저는 행위에 대해 의견 올리고 싶습니다. 저는 심리극을 진행할 때 주인공이 많이 설명한다는 판단이 들면 설명을 줄이고 설명을 행동으로 옮겨보기를 권합니다. 언어적인 표현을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언어는 생각과 느낌을 반영합니다만 행동이 함께하면 생각과 느낌은 보다 풍부하게 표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어는 어느 정도 의도적인 개입을 통해 절제되기 쉽지만 행동이 함께하면 의도적인 개입을 뛰어넘기도 합니다. 주인공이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너무 자신의 표현을 절제한다면 진행자는 주인공의 의사를 확인하고 안전을 고려하여 행위화 작업을 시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행자는 주요 이슈에 집중하도록 돕고 모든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독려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문장을 이렇게 해석해 보았습니다. 진행자는 주인공이 들떠 있거나 산만하거나 주요 이슈를 인지하지 못하거나 회피하려는 모습을 보일 때 주요 이슈에 집중하도록 돕고 심리극에 참석한 모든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독려한다. 심리극 진행 흐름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은 특정인이 아닌 각자의 판단에 달려있다. 저는 진행자가 극적인 장면을 만들기 위해 특정 이슈에 억지로 주인공을 밀어넣고 특정 감정만 표현하도록 자극하는 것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진행자는 주인공을 자극하기 쉬운 특정 존재로 변신해 직접 주인공을 자극합니다. 어떤 진행자는 주인공에게 특정 이슈에 집중하고 특정 감정을 표현하라고 재촉합니다. 어떤 진행자는 특정 소품이나 사람을 이용해 주인공의 특정 감정을 자극합니다. 보조자나 관객이 의도적으로 주인공을 자극하거나 재촉하는 모습을 본 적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타의에 의한 지나친 행위화 작업이라고 표현합니다. 저는 타의에 의한 지나친 행위화 작업을 보면서 부작용을 목격한 적도 있고 심리극 주인공이 되어 직접 경험한 적도 있습니다. 안전한 심리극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 중 하나는 주인공 스스로 얼마나 안전하게 자신의 행위화를 시도해 볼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연 이후 토론 또는 공유의 시간에서 관객들은 주인공과 함께 드라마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을 공유한다. 모레노는 이 섹션을 피드백보다는 러브백이라고 불렀다. 주인공은 자신이 제시한 내용이 인간적이며 수용 가능하다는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룹 구성원은 주인공과 동일시되는 범위를 공유할 수 있다. 그룹 구성원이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측면을 논의한다. 이것은 종종 새로운 통찰력과 정서적 문제를 다루는 능력을 가져온다.
저는 이 자료를 읽으면서 러브백이라는 단어를 알게 되어 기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러브백을 자주 언급하고 심리극에 적용해보려 합니다. 제 경험상 피드백에 초점을 두면 주인공에게 무언가 제시해주고 가르침을 주려는 발언으로 연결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피드백이라는 이름하에 이루어지는 주인공을 향한 평가, 지적, 비난, 비판, 충고, 조언은 심리극 주인공을 상처 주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심리극 주인공은 상처 입기 위해 주인공이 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심리극에서 지나친 피드백을 목격할 때마다 로마시대 검투사를 다룬 영화 속 구경꾼들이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내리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진행자는 자신을 포함한 심리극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토론 또는 공유의 시간에 동참하고 싶다면 반드시 드라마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라고 분명하게 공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러브백이라는 단어에서 남녀 간의 이성적 사랑인 에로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인 스토르게, 친구와의 우정을 의미하는 필리아, 신과 인간 사이의 사랑이면서 무한의 사랑이며 사랑의 대상을 차별하지 않는 아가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심리극의 마무리는 심리극에 함께 한 사람들이 심리극을 통해 알게 된 주인공에게 필요한 사랑을 sharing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인공에게 필요한 사랑은 주인공 스스로 필요하다고 표현한 사랑일 수도 있고, 내가 보기에 주인공에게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한 사랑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병원 밖 공개 심리극에서 진행된 공유의 시간이 생각납니다. 어느 여성 관객이 남성 주인공에게 포옹을 통한 아가페적인 사랑을 sharing했습니다. 이때 주인공은 여성의 포옹을 사랑 고백으로 착각하여 심리극이 끝난 뒤 그 여성에게 다가가 사귀자고 말했습니다. 공개 심리극의 관객으로 자주 방문했던 그 여성은 이후 발길을 끊었습니다. 저는 심리극 진행자가 보다 안전하고 안정적인 공유의 시간을 위한 특정 형식을 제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마술가게처럼 자신이 전달하려는 사랑이나 마음의 이름을 붙여주고 소중한 물건처럼 다루면서 주인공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몇 가지 대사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사랑하는 마음이 많기 때문에 주인공에게 조금 나누어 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안에 있는 사랑의 마음을 나눠 드릴게요.
가족에게 사랑받지 못했다고 말씀하신 게 생각납니다. 여기 제가 받아온 가족의 따뜻한 사랑을 나눠드리고 싶어요.
저도 비슷한 삶의 흔적이 있어서 그런지 주인공의 모습에 많이 공감했어요. 저는 한때 힘든 시기를 지나서 지금은 사랑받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마음을 받으시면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심리극을 통해 자발성과 창조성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심리극은 안정적인 자발성과 창조성과 연결됨을 배웠습니다. 저는 무의식을 이해하고 다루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서 무의식을 다루는 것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몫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자발성과 창조성을 보다 깊이 이해하고 연구하고 다루어 보고 싶습니다. 이상 The Classical Psychodrama of Moreno 그리고 러브백이라는 제목으로 천구백팔십 년에 발표된 마샤 카프의 글을 소개했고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다양한 역할 확대 기회가 있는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드라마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